신앙생활은 사실은 정확히 이야기하면 내면의 활동이고 마음의 행동들이에요. 우리 속사람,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이 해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죄는 성령과 같이 자리 잡고 있을 수가 없어요. 진짜 중요하고 우리가 싸워야 되고 쟁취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신앙은 예수님이 내 안에 자리를 잡아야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 건강은 영적인 힘이에요. 영적인 힘이 있어야 예수님처럼 우리는 천국 복음을 전하면서 살 수 있는 축복된 삶을 살 수 있어요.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냐? 옛날 섬기던 우상을 찾아가지고 땜질하고 있어요. 그게 인간이에요, 여러분. 성경으로 돌아와서 그걸 고치려고 하지 않고 그냥 하던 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거기다 못을 박고 땜질해서 계속 우상 숭배를 더 하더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이 안 들었습니까? 학사 에스라를 통해서도 들었고 느헤미야를 통해서도 들었고 선지자를 통해서 수도 없이 들었어요. 그런데 듣는데 안 들은 거고 듣는데 안 들린 거고 들었던 말씀을 마음에 담지 않았기 때문에 내 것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 마음의 죄와 우상을 이길 수 없었던 거예요. 우리 참 별거 없잖아요, 우리 인생. 근데 인간들은 스스로 굉장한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우리 보고 버러지 같대요. 너희가 나를 의지하고 내가 너희를 굳세게 하고 너를 도와주지 않으면 너는 승리할 수 없어. 지금 이야기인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 죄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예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예수님 앞에 서 있기 위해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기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는 거예요. 기도 없이 깨어 있다는 건 불가능한 얘기예요. 우리가 얼마나 교만한지, 나는 부자라, 우리는 교회가 튼튼해, 나는 잘 살고 있다, 다 이런 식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떠나면 바로 거룩성을 잃어버려요. 옛날에는 거룩했는지 모르지만, 옛날에는 뜨거웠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떠난 순간, 교제가 사라지는 순간, 이기지 못하는 순간 토하여 버리신대요. 신앙은 한결같아야 돼요. 천국 갈 때까지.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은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는 사역, 내 안에 죄와 싸워야 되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를 우리는 치열하게 싸워야 돼요. 이거에 뜨거워야 되고 때로는 이거에 시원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가 되죠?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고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 땅에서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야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밖에 없어요. 이 고백을 하고 사는 게 진짜 신앙생활이잖아요.